자, 오늘 개문발차하는 고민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개문발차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이 말은요, 사자성어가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돼요. 어? 네 글자면 다 사자성어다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것은 누가 만든지는 정확하지 않고요, 우리 현실을 잘 표현한 그런 말일 뿐입니다. 말 그대로 문 열고 출발한다. 그 말이죠. 개문발차. 음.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버스가 문 열고 출발하는 일들이 많았어요. 버스가 늘 만 원이었기 때문에 문 열고 출발하는 거예요. 가득 차서. 이게 안전상 심각한 위험이었기 때문에 이를 개문발차라 하여 금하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개문발차하는 버스는 거의 없어졌고요. 대신 이 말은 이제 다른 용도로 주로 사용을 합니다. 특히 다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떤 일을 급하게 시작할 때 그때를 뜻하는 관용어구로 이 말을 많이 써요. 이를테면 정치권에서 국정조사 특위, 여당 측 불참한 가운데 개문발차, 이런 식의 신문기사 제목을 뽑아내기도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민수기 십 장은 개문발차의 상황이에요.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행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후에 시내 광야까지 두 달간 걸려서 왔고요. 시내 광야에서 열한 달을 머물렀어요. 그 후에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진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 핵심은 여호와의 언약궤가 가장 선두, 앞장섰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여호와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함께 했습니다. 이건 아주 특별한 장면이죠. 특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그런 뜻이에요. 모든 걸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에 모세는 이제 뒷문을 걸어 잠그고 출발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출발하시고 언약궤가 선두에 섰으니 뒷문 걸어 잠그고 전진하면 이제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모세는 개문발차를 하고 있어요. 이미 출발은 했지만 그 사이에 간곡한 호소가 있었죠. 그래서 민수기 십 장을 전체 다 보면 본문 전체가 가나안 행군에 대한 이야기예요. 준비 상황과 하나님의 돌보심, 또한 질서 있게 출발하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딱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에서만 특별히 호소하는 한 장면이 끼워져 있어요. 자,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사람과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 때문이었어요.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 그 대상이 누구였습니까? 자기의 처남인 호밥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자, 이에 모세는 가나안 행렬이 출발하는 중에 처남인 호밥에게 긴급히 말을 합니다. 이십구 절 보세요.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 내용이 간단하죠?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잘해줄게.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본격적으로 광야길을 떠나는데 같이 가자고 하는 거예요. 아마 이 말은 정황상 이전에도 여러 번 했던 말 같아요. 다만 오늘 말씀이 특별한 것은 이미 출발한 개문발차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출발했거든요. 마지막 상황에서 이 말을 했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곧 지금 이 순간이 어떤 순간이에요? 지금 이 순간이 결정적인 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결정적 순간이 무엇입니까? 우린 살면서 모든 순간이 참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어요. 그 순간은 이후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겠죠. 흔히 쓰는 말 중에 일륜지 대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륜지 대사. 사람이 살면서 치러야 되는 큰 일, 그것을 일륜지 대사라고 하잖아요. 이를 유교에서는 관혼상제, 그 중에서 특별히 혼인을 일륜지 대사의 으뜸으로 꼽아서 말을 합니다. 혼인, 그를 통해서 사람은 비로소 성인이 되고 또 자식을 낳고 대를 이으면서 제사할 수 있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과거로부터 결혼 절차가 굉장히 복잡했어요. 절차 자체가 복잡한 전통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결혼을 일륜지 대사 중에 으뜸으로 꼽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도 보면 어때요? 사람이 정해지면 상견례 합니다. 약혼할 수 있는 사람은 약혼하고요, 예물하고 예단하고 혼수 준비하고 결혼하고 폐백까지 한다고요. 그러니까 외국처럼 서로 좋아서 뚝딱 결혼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곧 결혼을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으로 본 전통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한 절차를 따라서 결혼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는 저마다 결정적인 순간, 자기가 생각하는 결정적 순간이 있죠. 그게 누군가에게는 시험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과의 만남일 수도 있고, 어떤 일, 직업을 찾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순간에 대한 대응이 중요하죠. 결정적인 순간을 내가 어떻게 보내느냐, 이를 통해서 인생은 새로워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그래요. 신앙도 정말 결정적 순간이죠. 신앙이 우리 인생을 좌우하는 결정적 순간이 됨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그러한 장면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아합과 다윗이란 이름을 익숙하게 알고 있지요. 둘 다 왕으로서는 어, 탁월함이 있었어요. 다윗은 자타가 공인하는 이스라엘 역사상 최고의 위대한 왕이었고요. 아합도 다윗만큼 넓은 영토를 통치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결정적인 차이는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있었어요. 둘 다 잘 나갔지만 이 둘의 결정적 차이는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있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들에게 각각 선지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들 모두가 죄에 노출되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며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 모두에게 선지자를 파견해 주셨습니다. 이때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죄의 지적과 선포 앞에서 즉시 꿇어 엎드려서 회개했죠. 선지자가 찾아와서 여러 말을 했을 때 그 말이 나를 향한 말이구나 깨달았을 때 즉시 꿇어 엎드려서 회개했어요. 책망을 겸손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고백했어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아멘. 자기가 죄 지은 것을 순순히 인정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죄를 고백했죠. 오늘 요절 말씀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자, 이와 비슷한 상황이 아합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는 극심한 가뭄 속에서 엘리야를 만나요. 엘리야 선지자. 그런데 그를 보자마자 어떻게 했냐면 부들부들 떨어요. 분해서 부들부들 떨며 열왕기상 십팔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엘리야가 지금 무슨 말을 하기도 전에 눈살을 찌푸리면서 그 말 듣는 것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말은 고사하고 얼굴조차도 보기가 싫다는 거죠. 여러분, 사실은 지금 그 순간이 결정적인 순간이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죄의 징벌을 앞둔 결정적인 상황 가운데 손을 내미신 거예요. 선지자를 통해서 손을 내밀어 주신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회개하며 그 손을 잡았고요. 아합은 오히려 더 강팍해져서 그 손 잡기를 거절한 것입니다. 그럴 때 거기에서 그들의 인생길이 완전히 갈라지게 됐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후 인생은 확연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개문발차하면서 호밥을 찾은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이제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나아간다. 지금 한번 떠나면 다시는 여기에 올 수가 없다. 곧 지금이 복음을 증거할, 그를 붙잡을 결정적인 순간, 마지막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동행하자 권면한 거예요.
자, 그러자 호밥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삼십 절 보니까 즉시 거절해요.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그는 고민하지 않고 즉시 거절했어요. 자, 그러면 호밥이 왜 거절했을까요? 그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익숙함을 떠나는 불편함 때문이에요. 익숙함을 떠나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익숙함이 곧 평안함이에요. 익숙한 게 평안한 거예요. 익숙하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불편함을 주지요. 그 불편함에 적응해 가는 게 쉽지 않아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익숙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노래를 듣고 부르고 배우는 것도 그렇대요. 노래. 어떤 조사를 보니까 노래에도 노화의 영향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남자는 삼십오 세 전후가 되면 더는 새로운 노래를 찾지 않는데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삼십오 세 정도까지는 유행가도 찾아서 듣고 배우고 따라 부르기도 하지만 그 이후로는 관심이 아주 뚝 떨어진대요. 그때부터는 전 국민이 다 아는 그런 노래가 아니면 누가 나와도 걸그룹이 나와도 심드렁하다 그런 말이에요. 대신 이전에 들었던 노래, 삼십오 세 이전에 들었던 노래만 주로 찾아서 듣게 된다. 이것이 조사 결과예요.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 같아요. 대신 여성은 이런 노화의 영향을 조금 늦게 받아서 사십 대 후반까지는 새로운 노래와 가수에 대한 관심이 있대요. 그런데 그것도 오십 세가 다 넘어가면 그런 노래에 대한 관심이 서서히 줄어들고 나중에는 똑같이 옛날 노래만 주로 찾아서 듣게 된답니다. 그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노래를 배우고 부르는 것조차도 불편해 한다는 거예요. 갈수록 익숙한 것만 찾고 누리려고 하는 본성이 우리 속에 있다는 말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요즘에 우리 수요 예배 때 새로운 찬송가를 몇 곡 배워서 같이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 수요 예배 나오시면 새로운 찬송 요즘에 많이 부르고 있어요. 앞으로는 더 많이 부를 것입니다. 이에 어떤 분들은 왜 자꾸 새 찬송을 배우나? 아이, 찬송가 옛날 게 얼마나 좋은데 그거 부르면 충분한데 왜 새로 배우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때 새로운 찬송을 배우는 이유가 뭐냐면 먼저는 우리 예배를 조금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새 찬송을 부르면요, 뭔가 신선해져요. 프레쉬해집니다. 그를 위해서 새 찬송을 배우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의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실제로 새로운 노래를 배우고 익히는 것은 우리 뇌와 전반적인 인지 기능, 학습과 기억, 감정 조절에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찬송을 배우세요.
새 찬송을 많이 듣고 배워야 됩니다. 또한 뭔가 새로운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돼요. 새로운 일, 도전하는 것, 그래서 불편함을 익숙함으로 바꿔가는 것이 우리의 정신건강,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호밥도 모세의 제안을 거절한 주요한 이유는 불편함이 싫다는 거지요. 자신은 미디안 사람으로 이 광야에서 주로 살았는데 이제 이스라엘 무리 속에 섞여 산다 한들 내가 무슨 영화를 보겠는가? 또 한참 먼 길로 행군해야 한다고 하는데 이게 생각만 해도 불편하다 그거예요. 그래서 호밥은 거절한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 그가 거절한 이유는 이제 자기 할 일을 다 마쳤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호밥의 아버지 이름은 르우엘이죠. 우리가 이드로라는 말로 더 익숙합니다. 자, 그래서 이드로는 모세의 장인인데 출애굽기 십팔 장에 그 이름이 처음 등장합니다. 그 당시에는요, 모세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어요. 출애굽 후에 백성들이 처음으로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했고요. 아말렉과의 큰 싸움도 있었습니다. 여러 면에서 힘에 부치는 상황이었어요. 이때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가 등장해서 모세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줍니다. 특별히 일꾼을 세워라. 혼자서만 애쓰지 말고 일꾼을 세워서 동역할 것을 제안을 해요. 이때 모세가 이 말을 듣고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세우고 리더십을 다각화하죠. 아마 이때부터 호밥도 아버지와 함께 모세를 도운 것 같아요. 특히 시내 광야에서 십일 개월을 보내면서 성막을 세우고 사람들이 거주하는 천막을 짓고 진을 설치하는 그런 일들을 진두지휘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시간이 다 흘러서 이제 약속한 일이 끝났어요. 이제 자기 사명이 다 끝났다고요. 그러니 이제 마음 편히 고향으로 돌아가서 좀 쉬고 싶다. 자기 안정을 구하면서 모세의 제안을 거절했을 것입니다. 자, 그러자 이렇게 호밥이 거절하니까 모세가 급해진 거예요. 아, 그래도 생각쯤은 할 줄 알았는데 이런 지하에 거절하니까 모세가 조급해졌어요. 개문발차하고 급하게 제안했는데 호밥이 단박에 거절하니까 당황스러웠겠죠. 그래서 한 말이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면 굉장히 재밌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볼 때 뭔가 특이한 변화가 느껴지십니까? 예리하신 분들은 이 말씀을 딱 보는 순간 아, 뭔가 좀 이상하다 싶을 거예요.
그게 무엇일까요? 모세가 한순간에 저자세가 됐어요. 이게 번역을 굉장히 잘한 거예요. 곧 이십구 절에서는 모세가 가볍게 반말을 한다고요. 같이 가자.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하긴 모세와 호밥은 오랜 시간 가족으로 묶여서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충분히 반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제안을 거절하자 모세는 삼십일 절에서 청하건대 어때요? 갑자기 공손해져요. 그리고 하는 말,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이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간절하게 호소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평상시에 격식 차리지 않고 농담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옷깃을 여미고 겸손하게 공손하게 말한다면 이것은 진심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런 뜻과 같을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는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우리가 여기서 헤어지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또한 그 직무의 필요성도 강조합니다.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다. 당신의 능력이 아직 우리에게 필요하니 제발 같이 동행하십시다. 그 존재 자체를 세워주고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모세는 이후로 함께 누릴 비전에 대해서도 말하죠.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다. 아멘. 자, 여기에서 반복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우리라는 단어죠. 모세가 우리를 강조해요. 이미 호밥을 우리로 칭하고 있습니다. 너는 너, 나는 나가 아니고 우리가 된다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용광로 아래에서 다 녹아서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진 것처럼 이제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때도 모든 출신과 배경과 과거를 불문하고 하나님 은혜 아래 하나 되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곧 모세는 호밥의 거절 앞에서 저 자세로 공손히 말하며 그 손을 절대 놓지 않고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지금 붙잡고자 한 것입니다. 자, 그럴 때 다시 오늘 호밥의 선택은 무엇이었을까요? 호밥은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재밌게도 오늘 본문은 호밥의 선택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삼십이 절은 권면으로 끝이 나고요. 삼십삼 절은 이제 폐문발차, 문 닫고 출발한 것으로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후 호밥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고향으로 돌아갔을까요? 아니면 이스라엘 공동체, 이 무리에 합류했을까요?
정답은 합류합니다. 합류해요. 이 사실은 사사기 일 장 십육 절 호밥의 자손이 유다지파와 함께 가나안 땅에 정착했다라는 기록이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호밥은 왜 마음을 바꿔서 이제 합류하게 됐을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겠지요. 그것은 모세의 존재, 모세의 간곡한 권유 때문이에요. 모세를 통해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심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모세가 차지하는 분량이 굉장히 커요. 분량상으로 따지면 모세의 분량이 정말 큽니다. 그런데 그가 어떤 사람에게 이 정도로 간곡하게 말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사실 호밥이 볼 때 모세는 일단 자기가 알던 모세가 아니에요. 이 모세는 과거에 자기가 알던 매제 모세가 아니었습니다. 호밥이 처음 광야에서 모세를 봤을 때에는 모세 자체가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모세는 애굽의 왕자 출신이었고요, 자존감이 높았던 사람이에요. 그는 왕자로서 뒤에서 동족을 보살피고자 돕고자 했지만 그로 인해서 뜻하지 않게 사람을 죽였고요. 이후에 바로에게 쫓겨서 스스로 광야로 몸을 숨기는 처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처절한 실패를 경험하고 광야로 숨어 들어온 거예요. 거기서 이미 자존감은 추락해 있었고요. 그 인생에 대해서도 자신이 없었어요. 다행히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를 만나고 나중에 그의 사위가 됐지만 이 시절 모세는 우리가 상상해보면 말이 별로 없었던 사람이었을 겁니다. 말이 없고 굉장히 과묵했을 거예요. 초야와 광야에 묻혀서 그냥 한평생 내가 살아야 되겠다, 조용히 살고자 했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 떨기나무 불꽃으로 모세 그를 부르실 때 모세가 뭐라고 말하면서 연거푸 거절했습니까? 자, 스크린 볼까요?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자신을 일컬어서 말 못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후천적인 영향이겠죠. 한 번 실패를 경험하고 광야 속에 들어가서 과묵하게 보낸 거예요. 그 사십 년 광야 시절을 과묵하게 보낼 때 그는 더 이상 내가 말을 잘할 자신이 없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었죠. 아무튼 그러던 사람이 이제 광야 속에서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사명을 받고 애굽으로 돌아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부여받은 능력과 놀라운 이적을 행하면서 어느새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출애굽의 지도자, 명실상부한 출애굽의 지도자가 됐습니다. 그 모습은 이전 광야 시절 사십 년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이제 모세는 바로 앞에서 또 그 백성을 향해서 쩌렁쩌렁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 특별히 처가 식구들이 이걸 볼 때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저게 내가 알던 사위가 맞나? 저게 내가 알던 매제가 맞나? 싶지 않았을까요? 그런 모세가 이제 상황과 그 지위가 전혀 달라진 그 모세, 나의 매제인 모세가 이제 가나안으로 개문발차하는 상황 속에서 가던 길을 멈추고 처남을 붙들고 간곡하게 권유하는 것입니다. 사실 모세가 이렇게까지 간곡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까? 또한 한번 권유했다가 거절당하면 대부분은 쿨하게 포기합니다. 그래 그래, 너도 네 뜻이 있고 네 생각이 있겠지. 그런데 모세는 어땠어요? 끝까지 애원하듯이 붙들고 말하는 거예요. 곧 그 수하에 이미 수백만의 사람이 있는 출애굽의 지도자가 이토록 저자세가 되어서 우리 같이 가자, 우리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해보자, 우리 같이 가나안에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보자, 간곡하게 진심으로 부탁했을 때 그 마음이 움직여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호밥에게 전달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진심 앞에서 마음이 흔들립니다. 여러분, 진심은요, 보이지 않아도 보이고요, 손으로 만질 수 없어도 만져지는 것이 사람의 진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복음을 증거할 때 이런 진실함과 간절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사람은 기본적으로 매사에 끊고 맺는 게 중요하죠. 이런 근성이 있어야 돼요. 한 번 아닌 것은 돌아보지 않는 결기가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이 건강해요. 하지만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그런 결기보다 우리에게 끈적끈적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기분 나빠도 무던하게 넘어갈 수 있어야 돼요. 이해할 수 없어도 용납해야 되고 다시 붙잡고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그 사람을 붙잡고 복음을 심어줘야 할 것입니다. 왜요? 그것은 나의 어떠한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 그 영혼 때문이라고요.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이 생길 때 우리 속에서 진심이 우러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모세가 호밥의 영혼과 그 인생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했을 때 진실함과 간절함으로 스스로 낮아진 것처럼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모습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렇게 견인된 영혼이 돌아올 때 천국에서는 기뻐하며 잔치가 벌어진다고 하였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마음을 알기에 우리도 간곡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권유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개문발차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호밥을 태운 후에 본격 시작한 가나안 여정 어땠습니까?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보세요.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아멘. 하나님 언약궤의 인도를 받고 평안하게 행진하게 됐어요. 쉴 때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가득 덮여졌습니다. 이제 그 속에 누가 있는 거예요? 호밥과 그의 일가가 머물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 그가 거절하고 그 길로 고향으로 돌아갔다면 그 삶의 이런 은혜와 능력을 맛볼 기회가 있었을까요? 있을 리도 없고 있을 수도 없죠. 다만 하나님 은혜 아래 머물 때 이제는 이 민족이 우리 민족 되었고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함께 쉴 수 있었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개문발차한 모세의 고민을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에 수많은 결정적 순간이 있지만 최고의 결정적 순간은 믿음인 거예요. 그 믿음을 심어주고 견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총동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힘이 들어도, 시간이 들어도, 돈이 들어도, 우리의 감정이 막 소모되어도 우리가 총동원해서 그 한 영혼 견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애써야 할 것입니다. 제가 청년 사역, 우리 청소년들 오래 사역하면서 그런 일들이 꽤 많았어요. 음, 길거리를 가다가 쓱 보면 알죠. 아, 쟤 우리 교회 청년인데, 쟤 우리 교회 학생부 아이인데. 그러면 이렇게 쓱 지나가요. 그러면 이 나를 보고 어떻게 해야 돼요? 저를 보고 반가워하거나 아니면 인사라도 하고 지나가야 돼. 그런데 어떻게 가요? 고개를 돌리고 못 본 척 이렇게 가는 거 계속. 아니, 앞을 보고 가야지. 또한 어떤 여학생들은 머리가 길잖아요. 한쪽을 늘어뜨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못 본 척하고. 그럼 제가 불러요. 야야야야, 오랜만이다. 어떻게 지내니? 교회 와야지. 그러면 대충 아, 네네네네네네 하고 지나가요. 지나가고 나서 옆에 있는 친구가 묻습니다. 누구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우리 목사님이 얼마나 좋겠어. 음, 아는 사람. <laughs> 그래. 음, 아는 사람. 이런 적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제가 그 다음 주에 다시 전화하는 거예요. 만나면 다시 반갑게 인사합니다. 만나면 다시 교회 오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배알이 없습니까? 제가 그렇게 좋은 사람처럼 보여요? 그렇지 않아요. 다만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 한 영혼이 다시 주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존심 내려놓는 거예요. 나를 친하게 여기지 않고 그저 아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는 그 사람이 귀한 거예요. 그럴 때 내 모든 걸 다 내어줄지라도 그 영혼을 사랑하여 다시 견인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속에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순간이 그 사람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이 될 수 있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복음을 끝까지 증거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신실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영혼이 있는 복된 삶, 영광된 삶이 우리 앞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